세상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신비로운 미스터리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세계 불가사의 미스터리 top 5를 소개합니다. 5위 버뮤다 삼각지대. 수많은 비행기와 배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는 곳, 과연 자연현상일까요? 아니면 미지의 힘이 작용하는 걸까요? 4위 나스카 지상화. 남미 페루 사막에 새겨진 거대한 그림들, 하늘에서만 볼 수 있는 이 기하학적 무늬들, 고대인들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3위 폼페이 최후의 날. 서기 79년 베수비오 화산 폭발로 하루아침에 사라진 도시. 그런데 희생자들의 모습이 너무 생생하게 남아있는 이유는? 2위 이스터섬 모아이 석상. 태평양 한가운데 거대한 석상들이 줄지어 서 있는 이유는 어떻게 이런 무거운 돌을 옮겼을까요? 1위 피라미드의 비밀. 고대 이집트의 위대한 건축물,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이걸 정말 사람이 만들었을까 하는 의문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